슈카임입니다. 속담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해라. 이런 말이 있는데, 어려운 상황에 처하더라도 자신이 불리한 처지에 있더라도 진실을 말하고 정직해야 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누가 입이 삐뚤어졌다, 그래도 말은 똑바로 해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아니고 속담을 이제 이야기를 한 겁니다. 나와 함께 이제 했던 형제들 가운데 빛의 일꾼 가운데 서별 이름을 가진 형제가 있어요. 1년 정도 이제 나와 함께 하면서 영성 강의도 듣고 그랬습니다. 그랬고 나를 찾아오기 전에는 이제 오랫동안 기독교인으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수십 년 그렇게 기독교인으로 살아왔고, 아버지가 교회 목사라고 하죠. 목사. 그래서 나는 이제 기독교인들을 개인적으로 정말 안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는 이제 그런 사람이 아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도 이제 예전에 몰랐는데 기독교인에 대한 그러한 민낯을 보면서 그런 것을 알게 되었고, 이제는 교회를 기독교를 안 좋아한다, 그렇게 해서 나와 함께 하게 됐습니다. 됐고요. 어쨌거나 이제 서별이 이제 나와 함께 하면서 이제 일도 제대로 하지 않고 이렇게 썩 마음에 들지 않게 하고, 그리고 자꾸 이제 그 불편한 그러한 자꾸 이제 일을 자꾸 이렇게 일으키고 일으키고, 그래서 내 입장에서는 이제 자꾸 이제 부딪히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각자 각자 갈 길로 가는 것이 맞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별 그 당시 형제에게 이제 다른 자기 본인이 갈 길을 가라 그렇게 했고, 이제 헤어질 때 그때 자기는 이제 슈카임님과 함께 하고 싶다 그러면서 막 사정을 했습니다. 그때 막 울면서 그랬습니다. 더 심한 말을 하고 싶은데 하기 싫습니다. 그 정도로 매달렸어요. 하지만 지금 그동안 이제 보았던 그런 모습을 보면은 안 달라질 것 같더라고요. 그랬고 같이 함께 하면은 또 더 힘든 일이 있을 것 같고, 사람이 변심하면, 난 그동안 많이 변심해서 이제 더 힘들어졌던 경우 굉장히 많았습니다. 한책입에 회사를 운영하면서 내보내야 할 때 딱 내보냈으면 일이 안 커지는데 오히려 이제 억과 심정을 가지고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그럴까지는 아니고 그냥 이제 깔끔하게 헤어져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 며칠 후에 후원금을 돌려달라.
그렇게 보내왔습니다. 보내왔고 후원금을 돌려준다고 했는데 왜 안 돌려주느냐 기다리고 있었는데, 우리는 회사 폰으로 그 문자가 왔는데, 업무 폰으로 왔는데, 김한별이 그 당시 김한별 우리 회사 총무였고 직원이었는데, 서별이 이 기부금을 돌려달라고, 후원금을 돌려달라고 했느냐? 그런 적이 없더라는 거예요. 나도 받는 적이 없고. 그래서 이제 물어봐라 하니까 이제 물어봐도 연락이 없고 전화도 안 받고 그러다가 이제 계속 피하는 거야. 그러다가 하루 후에 이제 1일 후에 연락이 왔는데, 그동안 뭐 함께 하다가 함께 하지 않으면 내보내든가 하면은 돈을 돌려주는 줄 알았는데, 응? 그래서 돈을 돌려줄 줄 알았기 때문에 왜 안 돌려주느냐? 그렇게 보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참 기가 찰 노릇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 원하는 금액이 맞는지 딱 계산해서 보내줬습니다. 보내줬어요. 그럼 끝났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한별에게 전화해서 연락해서 강진아라는 전 직원에게 전화해서 온갖 그러한 나에 대한 부정적인 말들 막 하고 욕하고, 너도 나 돈 받았으니까 너 돈 돌려받으라 등등 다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따로 말씀드릴게요. 그랬고 오늘 내가 이제 게시물에, 유튜브 게시물에 올렸던 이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차근차근 한번 읽어드리고자 합니다. 서별이 계속 이제 자기가 이제 피해자라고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는데, 진정한 피해자는 나 슈카이브가 피해자입니다. 줄 거 다 내가 피해자죠. 줄 거 다 돌려줬고, 마음 주고 사랑 주고 애정 주고 그랬고 그랬는데 돈도 돌려줬습니다. 돈도 잘한다 잘한다 칭찬 다 하고 조언해주고 다 해놓고 변심해서 돈 돌려 하니 다 돌려줬다 이 말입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계속 지금 나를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까지 개설해가지고 공익을 위한 일인다 하는데 계속 나에 대한 얘기만 하고 있고. 자, 오늘부터 서별에 대하여 있었던 일들에 대해 차례차례 공개하겠다. 요즘 보이는 서별의 행보를 보아 함께 할 당시 왠지 모르게 쎄했던 이유를 알 것 같다. 예를 들어서 부부가 뜻이 안 맞아 받을 것 받고 이혼을 하면 각자 갈 길을 가면 되는데, 상대에게서 보고 들었던 그런 내용에다 왜곡하여 다 떠벌리는구나. 서별아, 너는 왜 네가 일을 못하고 자꾸만 나를 힘들게 하여 내가 내보낸 것인데, 그리고 내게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달라고 그렇게 사정했으나 내가 너를 내보냈다. 그리고 카페에서도 탈퇴시켰다. 그 후 회사 업무폰으로 후원금을 돌려달라고 했고 나는 금액 확인 후 돌려주었다. 그런데 왜 서별 너는 사람들에게 후원금을 바로 돌려받았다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느냐. 그 이야기를 하면 너가 지금 피해자 코스프레 하는데 지장이 있어서 그런 건가? 그리고 후원금 돌려받고 나서 내가 당시 서별 내가 당시 우리 회사 총무이자 개인정보 처리자였던 김한별에게서 김한별의 전임자 총무였던 뭐 강진아의 전화번호를 물어서 전화해서 나에 대해 입에 담을 수 없는 쌍욕을 수없이 하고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도 욕을 하고 명예훼손을 하고 막 그런 우리 회사를 무너뜨리겠다. 그리고 이런 TV 방송에 제보하겠다. 나의 아내를 치겠다. 망하게 하겠다. 그리고 자기는 이런 일을 뭐 잘하는 사람이다. 전문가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는 이런 것을 하기 위해 뭐 훈련된 사람이다. 내부 고발자 이런 거 그런 얘기를 했는데 서별에 그런 말 했지? 그리고 내가 이제 썼어요. 관로하고 이제 내가 이야기를 했는데 너에게서 전화를 받은 한별이도 내게 후원금을 돌려달라고 하면서 돌려주지 않으면 한책협 회원들 전화번호를 본인이 다 이제 가지고 있고 옮겨놨으니까 그렇게 해서 문자를 보내겠다 이런 식으로 말하였고 불안감 조성 뭐 이런 이렇게 나를 협박하는 거지. 그런 느낌인 거지. 압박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별은 나 몰래 이한나 형제를 비롯한 다수의 사람들 이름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여러 명 있는데 전화해서 꿰어내려다 그들에게 걸렸다. 전화를 받은 이들이 흔들어서 이제 한별이가 흔들어서 끼어내려는 것을 알고 녹음을 했기 때문이다. 나는 돈을 돌려달라고 한 한별, 이현정, 뭐 기혜진에게 후원금을 돌려주기 위해 직원에게 이야기했고, 직원이 이제 송금을 버튼을 딱 누르기 30초 전에, 송금하기 30초 전에 이 사실을 강진아로부터 듣게 되었고 알게 되었고 급히 돈 돌려주지 말라고 취소를 시켰다. 돈을 돌려줘도 이들이 나쁜 짓을 계속 할 것 같고 악용하리라는 염려가 생겼다. 나는 그동안 자발적 후원금은 법적으로 돌려줄 의무가 없지만 아버지 하느님의 성전을 건립하는 돈인 만큼 내 돈도 아니고 변심해서 뭐 돌려달라는 사람들 전부 다 돌려주었다. 큰 돈 적은 돈. 그리고 했는데 이번 사태, 한별, 서별, 이현정, 기혜진 너희들 이 사태 이후로 나는 돌려주지 않기로 나는 온라인 카페에다 커뮤니티에다 공지를 한 것이다.
서별아, 강진아에게 나에 대해 내부 고발하라고, 그리고 슈카이브 집에 도움을 주는 척 위장해서 들어간 거라고 말했지. 아, 이게 이제 서별이 강진아를 이제 꿰어내기 위해서, 꼬시기 위해서 나는 사실은 슈카이브의 집에 들어간 것은 슈카이브를 돕기 위해 간 게 아니라 그 자가 가짜이기 때문에 내부 고발하기 위해서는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서 들어간 거다. 그래서 위장 취업해서 들어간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전화 통화했고 속기록이 다 담겨 있어요. 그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말해야 서별 내가 그동안 한채기업 온라인 카페에 올린 나에 대해서 얘기한 것들 신뢰하고 믿고 그러한 글들과 댓글 등에서 나에 대해 썼던 글들과 그런 글들, 그리고 지금은 서별 네가 이제 만들어 놓고 여러 개의 많은 그러한 유튜브 영상을 나에 대해서 이분이 진짜다 그렇게 올린 영상들이 있는 채널이 있는데 그 채널 지금 삭제했습니다. 딱 그러고 변심하고 삭제했어요. 삭제했지만 서별 내가 진심으로 믿고 따랐던 나에 대하여 증거하는 그런 이제 뭐 글들과 유튜브 영상 그러한 말들을 이제 뒤집기 위해서는 이제 강진아라는 이 우리 회사에서 이제 일을 맡았고 나와 함께 1년 반 정도 이상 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별이 누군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같이 수업 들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프레임 씌우려고 사실은 나는 이제 뭐 진짜인 줄 알았는데 가짜라는 것을 알고 슈카이브 집에 들어갔어. 증거를 찾으려고 들어갔다라는 식으로 프레임 씌우려고 너는 그랬다라는 거지. 이 사람이 위장해서 우리 집 들어왔으면은 넘칠 만큼 사진과 영상을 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공개한 증거가 없습니다. 없어요. 정인태처럼 말로만 계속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 유튜브 영상 여러 개 찍었는데 서별이 말한 것 중에 한 5개 정도가 지금 이미 모욕, 명예훼손 이미 다 해당이 됩니다. 그것을 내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변호사 쪽에, 법무법인 쪽에 다 넘겼습니다. 넘겼어요. 그 다 이제 들어갑니다. 다 들어간다고. 너 사건 지금 성남지청에 들어가 있더라. 그걸 얘기하는 거야. 자, 그리고 이거 외에도 너는 우리 쪽에서 법무법인에서 지금 만지고 있어. 사건을 지금 집어넣으려고. 한별이도 똑같고 사안이다 보니까. 자, 그런데 그렇게 말했는데 우리 집에 위장해서 들어오려고 갔다 그랬는데 서별아, 강진아가 순진하게 너희 말을 믿었을까? 서별, 내가 조정현 등과 함께 조정현, 연정 3명이 우리 집에 있었어요. 날 돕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들어왔는데 월급도 줬습니다. 그런데 방도 하나 내줬어요. 최고로 다 대우해 줬습니다. 매트리스도 40만 원짜리 다 사줬고 최고로 해줬습니다. 똑같이 밥을 먹었습니다. 똑같이 뭐 그런 게 없었습니다. 똑같이 먹고 똑같이 했습니다. 나도 강아지 똥 치우고 다 했습니다. 하면서 하는 거예요. 서로 눈에 띄우면, 눈에 저래 보다가 눈에 보이면 치우는 거예요. 나는 또 영상 찍고 내 할 일하고 뭐 하고 그들 일 그렇게 도와주러 왔으니까요. 했던 겁니다. 서별은 이제 우리 집에서 자면은 이제 불편하니까 자기는 남의 집 자면은 잠이 안 온다고 하면서 집에서 출퇴근 왔다 갔다 하기로 했고 일주일에 한 4일, 5일 정도 나머지는 자기가 교회 같은데 피아노 공연회로 가고 해서 공연 다니고 다 내가 다 배려했습니다. 그래 하라고 했습니다. 몸이 아프면 쉬라고 했고 오지 말라고 그랬고 다 그렇게 카톡 다 있습니다. 했어요. 그러니까 강진아가 너희 말을 믿었을까? 응? 위장 취업이 아닌 진심으로 나를 알아보고 나를 돕기 위해 네가 나와 함께 하는 것 정도는 이미 알고 있었다. 강진아도 자기 회사를 운영하는 지금 대표이고 나이가 50이 다 되었는데 그 정도 분별력이 없을 것 같느냐. 그래서 서별 내가 나 슈카입에 대해 욕하고 협박하고 뭐 명예훼손하고 뭐 어디 무너뜨리겠다, 회사를 무너뜨리겠다, 우리 아이들 하지 않은 부분들 막 그렇게 우리 아들 대해서 막 또 비방하고 명예훼손 대한 그런 얘기를 하고 이런 하도 이상해가지고 녹음을 한 것이야. 강진아가 너와 한별에 대해서 하고 자꾸 없는 말 지어내니까 너는 강진아에게 슈카이브 집에서 UFO 우주선 같은 것 본 적이 절대 없다고, 1도 없다고 이야기를 했고 오히려 가짜 재림 예수라는 증거만 보았다고 말하면서 강진아에게 후원금을 돌려 자기는 받았다고 하면서 너도 후원금을 돌려받으라고 거듭 말했지. 강진아는 자기는 슈카이브가 누구인지 알고 함께 했고 진심으로 드린 거고 아버지 하나님께 드린 거고 성질 짓는 드린 거고 돌려받지 않을 거라고 거듭 또 말하자 너는 뭐라고 했느냐? 기가 차구나. 그리고 슈카이브가 강진아 당신을 용서해주고 부르면 다시 갈 거냐고 하면서 불안해했어요. 하면서 다시 슈카이브에게로 갈까봐 불안해하면서 가면 안 된다고 혹시 다시 돌아가게 되면 서별 너처럼 위장해서 들어가서 무너뜨리라는 식으로 말했지. 그런데 강진아는 너의 교묘한 게임에 넘어가지 않았고 오히려 다 녹음을 했다. 하도 이상하니까.
한 체겹, 아니, 서별 내가 한 체겹에서 뭐 탈출했다고 하는데 그게 탈출일까 아니면 내가 내보낸 것일까? 아는 사람들은 다 안다. 코미디다. 다 떠나서 네가 지금 나에게 하는 행동만 봐도 정말 선한 사람이라면 그 정도까지는 하지는 않아. 할 필요가 없어. 왜? 후원금을 안 돌려줬다 그러면은 그래도 100번 양보해서 그럴 만하다 하겠지만 너는 돈을 바로 받았고 돈을 받았던 사람이 강인하게 전화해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했지. 욕하고 명예훼손하고 비방하고 없는 말 다 흘려 유포하고 UFO 네가 너무 좋아가지고 다 봐놓고 사진 찍고 다 해놓고 일도 본 적 없다 그러고 위장해서 들어왔다 그러고 위장했으면 우리 집에 뭐 사진 다 찍어놓은 거 공개를 하라고. 공개를. 서별아, 공개 제발 좀 해봐. 입만 틀지 말고. 나는 기독교인들 있지 누굴 말하는 게 아니라 입만 트는 거 정말 싫어해. 주님 주님 그러면서 알지 천국 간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들은 못 가는 거야. 자, 내가 15년 동안 코칭을 하면서 가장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은 내 앞에서 내게 잘 보이려고 선함과 친절을 가장하여 살갑게 군 사람들이다. 그들은 내게서 얻을 것을 다 얻고 나거나 아니면 내가 그들의 눈치를 보지 아니하고 바른 소리를 여러 번 하면 상처받았다고 하면서 떠나갔다. 이때 꼭 다른 사람들 몇 명까지 꿰어내 데리고 나가선 나를 저격하곤 했다. 아니, 법적인 고소를 하고 사기당했다. 나는 사기죄 전력이 없습니다. 전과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나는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사기를 고소하면은 입건이 돼서 조사를 받겠지만 나는 증거로서 얘기한다는 이야기예요. 나는 사기꾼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예요. 아무리 프레임 씌우더라도. 자, 자존감이 낮은 자들의 패턴이 항상 이랬다. 혼자서 나를 상대할 힘은 없고 괴롭히고 싶은 마음은 강하고 그래서 그들은 같은 파동을 지닌 사람들을 기가 막히게 찾아내어 연락하여 힘을 합친다. 그들 중에 잘된 사람들 단 한 명도 없다. 얼마 못 가서 다 뿔뿔이 흩어졌다. 그 이유는 선한 목적으로 그들이 만난 것이 아니고 나를 괴롭히기 위해 만났기 때문이다. 그들이 내세운 이유도 악하고 명분도 악하다. 시간이 갈수록 허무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은 오래 못 간다는 이야기예요. 오늘 중 서별과 있었던 일에 대해서 자세히 공개하고자 한다. 라이브 방송할 겁니다. 오늘 밤 9시경에. 서별이 내가 선지자 노릇을 하기에 자기와 있었던 일들에 대해 자세히 이제 말하지 못할 거라는 예상에 나를 이제 저격하는, 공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자와 다투고 그러면 나는 또 욕도 먹으니까 또 뭐 제자를 욕한다 그럴까봐 또 예수라는 인간이 뭐 이렇구네 저렇쿵 저렇쿵 다 하면은 또 이제 또 내가 또 안 좋은 소리 들을까봐 그것을 나는 좀 이용하는 것 같아. 나도 사실 고민했으면 이 영상을 찍어야 되나 말아야 고민했단 말이에요. 왜? 너무 더러우니까 내가 이것까지 얘기하는 게 내 자신이 너무 더럽게 느낀다는 이야기예요. 사람들이 봐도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조심스러운데 그런데 계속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유튜브를 통해 하면서 모욕적인 발언을 욕을 했습니다.
여러 번 최근에 그것 또한 법적인 대응 다 들어갈 거고 차근차근 처분이 나면 들어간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내가 서별이 말하는 것이 사실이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양쪽 다 들어보라고 얘기를 하는, 그리고 내가 올렸던 쇼츠, UFO 그들이 얘기했던 나와 있었던 단톡방, 우리 함께 있었던 이현정, 조정현, 서별 몇몇 등 같이 있었는데 그걸 일부러 공개하고 있는데 엄청 많아. 계속 공개를 할 거야. 그것이 다 가짜일까? 서별이 위장해서 들어왔다고 하는데 그럼 진짜로 여러분들이 서별이 쇼츠를 보면서 감탄하잖아요. 그 영상을, 그 UFO 보면서 그거 감탄을 해요. 감탄. 이 감탄하는 게 정말 서별이 연기를 하는 그 같냐라는 거예요. 연기를. 뭐 이런 것들. 이런 거.
한 8대.
이게 웃는 게 서별 목소리입니다. 와, 웃는 게 서별 목소리예요. 이게 연기냐고, 이게. 서별아.
우와.
서별 목소리.
그 사람. 8대.
이 서별 목소리예요. 이게 연기예요? 아니라니까. 나를 알아보고 진짜인 줄을 믿고 내가 왔고 정말 싫어했고 내가 쫓아내기 전까지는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내가 아니다 싶어서 내보낸 겁니다. 그때부터 이 사람이 돈 돌려달라고 했고 자기가 그동안 있었던 것을 이제는 합리화 뭔가를 피해자 코스프레 해야 되기에 위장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서별은 우리 집 내가 어떻게 뭐 이런 거 증거 자료? 증거 자체가 없으니까요. 찍지를 못했지. 왜? 나쁜 증거도 불법적인 것도 없고 왜 찍지 못했냐면 자기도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내가 자기를 내보냈으니까 그만하자. 그만합시다. 각자 길로 갑시다. 내보냈어요. 찍지를 못했지. 이현정, 한별 다 우리 집에 있었습니다. 내가 다 안타까워서 같이 했어요. 한별도 차차차 얘기할 거야. 그들 증거 하나도 없습니다. 왜? 그들이 그렇게 할 이유가 없었으니까 그 당시에는. 나갔어? 한테 야단 맞고 뭐 했고 그때 이제 변심했고 이제 나를 이제 악감정을 가지고 뭔가를 준비했겠지. 무슨 말인지 알아요? 여러분들이 성인이면 지혜롭게 생각해보면 알지. 난 항상 증거로서 얘기를 하니까. 상대방은 항상 말로만 얘기하고.
그러니까 이제 서별이 내가 자꾸 내가 선지자 노릇을 이제 역할과 사명을 하기 때문에 자기에 대해서 뭐 이렇게 저런 거 자세히 얘기 못할 거라는 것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자꾸 뭐 흘리는 것 같은데 자꾸 막 부풀려 가지고 그녀가 자꾸 피해자라고 주장하는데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진짜 피해자는 나 슈카이브입니다. 왜? 오늘 라이브 방송도 얘기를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양쪽의 말을 항상 다 들어보고 판단해 보길 바라고, 나는 8,000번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한 가지 말만 했습니다. 나는 재림예수는 왔고 미륵불이라는 말을 안 했습니다. 미륵불이 깨어나다가 다 잠들었다고 했고 누구누구 미륵불 찾았다고 했고 나는 미륵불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나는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고 나는 재림예수로 왔고 일선지자라고 했고 나의 코드는 444다. 444 얘기했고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난다 얘기를 그만 얘기했다는 이야기예요. 정인태는 뭐 내가 뭐 다 뭐 허경영처럼 다 갖다 붙이는데 정인태야, 난 너의 과거에 대해 다 알고 있다. 차차차 그건 얘기를 하도록 하자. 제보 엄청 더 들어오고 있다 지금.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사람이. 응? 자, 현재 서별은 나에 대해 불법을 행한 혐의로 한 건이 이제 법적 처분이 났고 다른 한 건이 현재 성남지청으로 송치되어서 검사의 처분을 앞두고 있습니다. 곧 납니다. 이외에 김한별도 여러 건이 지금 이제 경찰 수사 중입니다. 수사 중이고, 그리고 여러 건 수사 중이고, 또 많은 형제들이 지금 물심양면으로 날 돕고 있습니다. 돈을 막 보내옵니다. 후원 이렇게 주고, 한별에 대해서는 여러 건이 앞으로 더 들어갑니다. 지금까지 내가 혼자서 대응했지만 이제는 법무부인 로펌을 큰 곳을 내가 선임했고 대응을 한다는 이야기, 그렇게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내가 이제 글도 그렇고 이 영상도 있죠. 서별에 대한 나의 개인적인 감정을 담아서 비방의 목적이 아닙니다. 서별이 자꾸 나에 대해 사실과 다른 이야기를 하기에 구독자들이, 시청자들이 올바르게 판단해보는 뜻에서 나갔어. 게시물에 글을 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는 것이에요. 참고로 서별아, 나는 증거로서 정확한 내용으로만 말하였고 한데, 그리고 이제 너에 대해 이제 지켜줄 내용들이 좀 있는데 그것은 나는 언급을 하지 않고 있어. 근데 자꾸만 너는 정인태랑 같이 자꾸 말로만 자꾸 증거도 없이 그리고 이만큼 부풀려 가지고 사실과 다른 말을 자꾸 하고 있는데 증거를 보여라. 증거, 증거. 다 떠나서 있지. 경찰이, 검찰이, 검사가 수사기관이 바보야? 너에 대해서 혐의가 있으면 들어갔으면은 혐의가 있는 거야. 다른 건들은 어떡할 거야? 사람이 자중할 줄도 알고 회개할 줄도 알고 그런 부분이 있어야지. 말 계속 너가 그렇게 한다고 사람들이 뭐 몇 명은 속겠지. 하지만 계속 너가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은 너를 믿지, 신뢰하지가 않아. 왜 그런지 알아? 자꾸 말이 틀리니까. 증거도 없고. 그러니까. 그럼 너의 얼굴을 봐라. 거울이. 나와 함께 있을 때 너의 얼굴과 지금이 너의 눈빛과 똑같은지. 나는 다른 사람 같아. 눈동자도 그렇고. 완전 너는 다른 사람이 됐어. 지금.
안타깝다고 이야기하는. 그리고 내가 자꾸 너 조명 이야기를 하는데, 자, 내가 안 켜고 찍는다 봐봐. 자, 켰지? 켰지? 큰 거. 어? 껐어. 형광등? 좋아. 이것만 있어. 이거. 딱 가려져 있지? 그거. 이거? 그래. 이것도 끌게. 다 보세요, 여러분. 끄지 뭐. 그리고 벽에 뭐 있다고? 웃기지 마라. 뭐 있냐? 어? 이렇게 해서 찍는다고. 오늘 라이브 때도 보여주겠지만, 응? 켜고, 눈부셔서 안 켠다고 덥고, 열나니까. 그럼 더 골드빛이잖아요, 여러분. 키면 사람 더 알아보겠지. 골드빛, 근데 덥다고. 골드빛이잖아. 근데 지금 골드빛 아니냐고, 지금? 석가모니처럼. 보면은, 응? 골드빛이잖아. 황금 동상처럼. 더 짙어지고 있거든, 지금. 하지만 나는 안 킨다고 했지, 내가. 너는 뭐 옆에서 방송에 큰 거 있고, 뭐 있고. 야, 있는 거 이거 있지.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이거 있지. 웬만하면 다 가지고 있어, 이거. 그들은 다 켜지만 나는 안 킨다고 하잖아. 덥고 하기 때문에. 덥기 때문에 유튜브 찍을 때는 안 켜. 안 킨다고. 켰다? 껐다. 된소리를 좀 해라. 일단 내 라이브 때 불 다 끄어줄게. 내가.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요. 지금 이 시기가 어떤 시기인데. 참, 속담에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똑바로 해라라고 있습니다. 기억하길 바랍니다. 끝.